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불사조입니다. 오늘은 방금 얼티밋 캡슐을 깠었는데 얼티밋 캡슐에서 얼티밋 정목기가 나와서 올 얼티밋 덱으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드세가코님 먼저 만나보았는데요. 요즘에 이 무기를 쓰는 사람이 없는데 이분 쓰시네요. 살짝 뭔가 타워 공략 덱인 것 같아요. 이 무기를 공략하고 좀 향량각시 별로 아프진 않지만 나좀 힘들 것 같아요. 네, 일단 얼티밋 오피키언이 나머지 애들 다 정리했고요. 일단 제가 올 얼티밋 덱이어도 얼티밋 벽수기랑 얼티밋 이드라 저코스트가 없기 때문에 다 고코스트거든요. 거기다 얼티밋 도안까지 없어서 일단 고코스트여서 힘듭니다. 하지만 오피키언 같은 라인전을 잘하는 고스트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라인전은 밀리지 않습니다. 상대방분 살짝 좀 물량덱 같은데 좀 살짝 예능 덱이신가? 도무지 무슨 덱인지 모르겠습니다. 요즘에 얼티밋 가루다 번개충전 요술 그 다음 오르방출이 대세여서 한번 이걸 들고 왔습니다. 이렇게 얼티밋 가루다 번개충전 요술 거기다 그걸 쓰니까 별로 이제 쓸 곳이 없어요. 두억시니를 들고 왔긴 했는데 두억시니가 별로 필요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빨리 끝내려고 얼티밋 혈안기에다가 그냥 번개충전 요술 썼죠. 얼티밋 정목기 얘를 뽑았는데 의외로 쓸 데가 많더라고요. 네, 두 번째 경기는 요라차님 일단 각기를 냈는데 2렙이어서 충분히 얼티밋 가루다가 피 안 달고 잡을 거예요. 혈안기를 여기다 쓰시네요. 조랑기가 여기 있어서 좀 거슬리니까 얼티밋 헤론으로 잡아주고요. 팔자키가 나왔는데 이거는 케르베로스로 잡아주고, 1렙이구나. 무명기가 바로 이건 헤론인 낙뢰를 잡아서 최대한 케르베로스 피 안되게 했는데 케르베로스가 나와가지고 안됐습니다. 얼티밋 두억시니 오르방추도 엄청나게 세거든요. 얘가 공격력도 엄청 높은데 좀 단지 안타까운 점은 이게 얼티밋 가루다는 가도 죽어도 알이 있으니까 그나마 안심하는데 얘는 못 안심하겠어요. 그런데 좀 그게 있으니까, 피가 있으니까 좋긴 한데 아까 얼티밋 두억시니 번개충전 요술이 봐보니까 400이 넘더라고요. 공격력이 7렙이거든요. 그럼 엄청나게 센 거죠. 네, 이번에 두 번째 판도 이긴 것 같습니다. 이게 얼티밋 헤론이 그게 되잖아요. 타워 근처만 있어도 그 전기장판 맞아도 타워 근처만 있으니까 공격이 들어가서 이게 좀 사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네, 바로 세 번째 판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세 번째 판은 메리 크리스마스 눈 덮인 마을 맵이고요. 아, 이거 얼음이 나오는 맵인 것 같습니다. 오, 상대방 분이 1225 트로피이시고요. 이건 저보다 2배 정도 높으신데. 일단 거의 저는 초반에 얼팀 헤론으로 살짝 라인전을 잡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이 얼팀 헤론이 라인전 잡기는 진짜 제일 좋아요. 근데 얼팀 헤론 상대방이 냈을 때 최대한 잘 막으려면 난 도리끼나 이안 같은 탱커를 한 마리 소환해놓고 그 다음에 얼팀 헤론 타워에 소환하면 그 공격력을 버틸 수 있어가지고 이게 공격력을 버티니까 얼티밋 헤론을 그냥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네, 살짝 아까 제가 이안이나 도리끼를 말씀했는데 이번엔 두억시니가 아예 라인을 밀고 가네요. 이 정도면 거의 상대방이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이안이 나오네요. 이안이 로테이션 이안 같고요. 헤론이랑 두억시니랑 같이 하니까 그냥 바로 녹아버리네요. 이렇게 두억시니랑 오피키언을 거의 같이 내니까 얘 둘이를 별로 쓸 타이밍이 없더라고요. 저 천룡은 레벨이 너무 높으면 세니까 바로 낙뢰로 잡아주고, 근데 방금 천룡 레벨이 17레벨인 거 진짜 높았는데. 메두사 능력 해제, 우연히도 능력을 해제시켜가지고 메두사가 속화가 없어요. 상대방 분이 진짜 레벨이 너무 높으신데? 하여간 진짜 라인전 하면 얼티밋 오페키언이죠. 앞에 방어막도 이제 이거 보니까 진짜 데미지도 안 들어가고요. 이거 소환수들이 가끔씩 나오긴 하는데 이 소환수들도 계속 대신 맞아주니까 진짜 센 것 같아요. 얼팀 두억신 진짜 데미지가 오, 457도 한 방에 그냥 깨버렸어요. 457보다 더 높을 수도 있다는 건데 하여튼 얼티밋 두억신 진짜 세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정목기를 뽑아서 올 얼티밋 덱을 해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